꺼져도 있고 처져도 있고, 처질수록 더 꺼져 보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마 근육은 또 더 많이 쓰게 되는 증상의 악순환이 발생을 하게 돼요. 오늘의 나닥은 나다 성형외과 전문의 노경환 원장입니다. 여러분, 배우 이동욱 씨와 전도연 씨 두 분 요즘 보신 적 있나요? 두 분의 공통점 혹시 아실까요? 두 분 모두 눈 위가 좀 많이 꺼져 보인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. 이동욱, 전도연 씨 같은 경우에는 꺼진 눈꺼풀이 잘 어울리고 배우로서의 그윽한 눈매를 연출해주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은 이런 꺼진 눈꺼풀을 소화하기가 조금 힘이 듭니다. 눈두덩이 꺼짐 현상, 오늘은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눈 위가 꺼지는 이유는 일단 노화가 제일 큽니다. 나이가 들면 피부와 근육이 좀 얇아지고 무엇보다 지방들이 많이 위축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눈두덩이에 있는 지방이 빠지면서 눈두덩이가 꺼지게 됩니다. 그런데 본인이 좀 젊은 분인데도 눈두덩이가 꺼졌다면 이번에는 유전적 요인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보통 가족분들 중 어머니나 아버지가 젊은 나이셨을 때부터 눈두덩이가 좀 꺼지셨다 한다면 어린 나이 때부터 눈두덩이가 꺼지게 됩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쌍수를 했는데 몇 년이 지났더니 눈두덩이가 조금씩 꺼지기 시작한다, 이럴 때는 혹시 이전 쌍수 중에 과도한 지방 제거가 이루어지진 않았는지 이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만 합니다. 네, 뭐 눈두덩이 꺼짐은 무조건 해결해야만 하는 거는 아니겠죠. 앞에서 말한 연예인분들처럼 본인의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면 굳이 건드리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두덩이가 꺼지게 되면 인상이 많이 피곤해 보이고 노안으로 보이기 쉬워요. 게다가 눈두덩이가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기존 잡히던 쌍꺼풀이 겹주름으로 변하면서 눈 뜨는 게 점점 더 불편해지고 눈동자를 가리는 현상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눈두덩이가 꺼지는 증상은 시간이 갈수록 지방이 더 소실되면서 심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불편한 증상들이 있다면 교정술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부터는 좀 더 자세하게 각 케이스별로 해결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. 쌍꺼풀이 이렇게 겹이 막 지면서 눈두덩이가 이렇게 좀 꺼집니다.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을 만들어주면 많이 해결이 돼요. 자연유착법을 통해서 겹주름 지는 것들을 하나로 딱 고정을 시켜주고요. 여기서 눈매 교정 수술을 추가로 해서 눈을 뜰 때 더 강하게 눈을 뜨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눈꺼풀이 처지고 겹주름이 진 눈은 자연유착 눈매 교정 수술 해결을 하면 좋습니다. 꺼져도 있고 처져도 있고, 처질수록 더 꺼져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처진 피부를 좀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절개 쌍꺼풀을 하는 걸 추천을 하고요. 이제 절개를 하면서 눈꺼풀을 열어주게 되면 그 눈꺼풀 속에 지방 조직과 연부 조직들이 있어요. 쌍꺼풀을 하면서 이러한 조직들을 조금 끄집어 당겨 내려가지고 눈 두덩이에 꺼진 부분을 채워주는 식으로 부족한 부피를 채워주는 수술을 같이 병행하면서 쌍꺼풀 수술을 하게 되면 눈두덩이도 채우고 처진 피부도 같이 해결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해결 방법이 됩니다.
선천적으로 이제 눈 뜨는 힘이 좀 약한 경우인데, 이런 사람들은 이마 근육을 많이 사용을 해서 눈을 뜨게 됩니다. 이마를 이렇게 당기면 당길수록 눈꺼풀 피부가 위로 당겨지다 보니까 눈꺼풀이 더 꺼져 보여요. 눈꺼풀이 꺼지니까 원래도 약한 눈 뜨는 근육이 더 작동하기가 힘들어지죠. 그러다 보니 이마 근육은 또 더 많이 쓰게 되는 증상의 악순환이 발생을 하게 돼요. 이럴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게 우선 눈매 교정 수술을 해서 눈 뜨는 근육의 힘을 강화시켜줘야 됩니다. 이게 눈 뜨는 힘이 좋아지다 보면 이마를 덜 쓰게 되고, 그러면 이마가 당겨지지 않기 때문에 당겨졌던 피부가 좀 내려오면서 눈두덩이 꺼짐도 해결이 됩니다. 이 방법은 절개 쌍꺼풀이든 비절개 쌍꺼풀이든 다 가능하면서도 앞에 수술들만으로 한계가 있는 경우에 같이 병행을 하게 됩니다. 본인의 쌍꺼풀을 건드리지 않고 그냥 눈두덩이 꺼진 것만 좀 채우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미세지방 이식 수술 단독으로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눈꺼풀 지방 이식은 절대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. 과하게 이식된 후 흡수가 되지 않고 남은 지방은 눈꺼풀 조직에 침투를 해서 눈을 뜰 때 이물감과 불편감을 유발할 수도 있고, 눈꺼풀에 마치 안검하수가 생긴 것처럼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미관상으로도 눈두덩이를 불룩하게 만들어서 예쁘지 않은 눈을 만들게 됩니다. 이렇게 한번 조직에 스며들어 버린 미세지방 조직들은 수술을 통해서 일일이 제거를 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차라리 조금씩 몇 번에 걸쳐서 이식을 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. 필러로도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다만 시술을 좀 하다 보면 아무래도 필러가 뭉치는 경향이 있어요. 얇고 넓게 펴져야 눈 뜨는데 방해가 안 되고 눈을 떴다 감았다 할 때도 뭉친 것들이 동그랗게 보이지 않는데, 필러는 지방에 비해 조금 더 잘 뭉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조금 더 잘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. 눈두덩이가 꺼졌더라도 본인이 불편한 증상이 없고 미용적으로 만족을 하신다면 굳이 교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하지만 꺼진 눈꺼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기능적으로까지 이상이 있다면 꼭 전문의와 한번 상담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오늘의 나닥 노경환 원장이었습니다.